제가 백문이 불여일견 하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따라 말해주세요. 백문이 불여일견,
응?
백문이 불여일견. 따라 말해주세요.
백문이?
백문이 불여일견.
응. 부, 부자있다?
불여일견.
부자있다?
불여일견.
음. 음.
보청기 끼어가지고 여기만 조금 잘 들려.
아, 그 왼쪽으로요.
예, 예.
저, 저 휴지 꽉 한번 주시겠어요? 신양순님, 우리 여기 도형 있잖아요. 이거를 똑같이 따라서 그려볼까요? 밑으로?
음.
여기 연필 드릴 거예요.
여러분 그리라고?
어, 또 여러 컬럼 똑같이 그리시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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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최대한 비슷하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이거 한번 읽어보실까요?
네?
이거 한번 읽어볼까요? 요거
음, 뭐요?
한번 읽어보세요. 뭐라고 적혀 있어요?
음, 음,
음. 그다음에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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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 그다음에 또 뭐라고 적혀 있어요?
가, 감, 음,
네. 네.
세,
네.
요,
네. 그리고 우리 생각나는 문장 하나 여 밑에다가 써보실까요? 여기다가 생각나는 문장 하나 써주세요.
뭐 샀어?
생각나는 아무 문장이나 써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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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난, 음, 비난이야.
어떤가요?
음,
천천히 쓰셔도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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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주의 복을 소원하고 복음을 묻고 객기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또.
지금 이 신명기의 성경은.